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쪽집게 보살이 을사생이라 을사생과 함께 즐겁게 살아가자. 또 친구들, 벗님들 힘내시는 차원으로 단기 투자에 유리한 을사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람이 살면서 어느 날은 좋고 어느 날은 흐린 날이 있고 어느 날은 또 바람이 부는 날이 있죠. 그래서 을사생들이 다 상가나 주택 또 우연찮게 땅, 부동산 매매운이 문서운이 길한신 분, 단기 투자에 유리하신 분을 찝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1월 8일, 1월 18일, 1월 28일에 태어났다면 문서 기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3월 20일, 4월 초하루, 5월 10일, 6월 11일, 7월 2일, 12월 15일, 또 9월 13일, 7월 2일이라면 2월 9일생이라면 쪽집게 보살은 문서운이 아주 좋고 거래처가 늘어나는 형국이니 투자 유리하다, 기운이다. 장사 사업 영업하시는 분들 한 가지는 꼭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봐지니까요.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저는 이 노래가 참 좋아요. 그래서 좋은 날이 있으면 또 굳은 날이 있는 건데, 쨍하고 했던 날이 돌아온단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했던 날이 다 이렇게 돌아왔으니 하반기 도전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력 9월 달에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힘들으신 분들도 있지만 또 좋으신 분도 있고, 또 애인이 생긴다든지 또 이별 사별하신 분들, 이혼하신 분들, 또 직업운도 아주 좋고 또 승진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은 일이 또 한 가지는 그 중에 있을 것이다. 1월 1일, 1월 11일, 1월 20하루, 2월 2일, 2월 12일, 2월 22일생, 3월 2일생, 5월 3일, 4월 3일생, 그 다음에 4월 13일, 4월 23일에 태어나신 분들, 5월 7월 5일, 7월 15일, 7월 25일에 태어났다면 남편과 사이도 좋아지고 이별하셨다면 새로운 짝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장에서 부서도 이동할 수 있고 승진수도 있고요. 또 계약직이라면 계약이 연장될 수 있는 음력 9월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달에 조상달이니까 사업하시고 영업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가정에서 또 솥단지 운전하시는 분들 다 조상님 잘 모시고 조상님 잘 대우해드리면 내년에 또 우리가 60곡에 들어오고 내후년에 61라는 환갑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날이 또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조상을 잘 섬기면 자다가도 떡이 얻어먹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9월 9일 날 음력 9월 9일 날을 잘 넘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력 9월 9일 날 이렇게 선생님 찾아오셔서 제사를 지내는 것도 괜찮고 조상님한테 대운을 받는 것도 본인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여러 가지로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또 건강적 신호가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하반기에 감기도 우습게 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의사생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야무집니다. 당차입니다. 고집도 으뜸이죠. 그래서 이 고집에 우직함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남지 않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살자 하면 사는 쪽으로 기우는 거고, 고통스럽다고 자꾸 울부짖으면 우는 일만 생긴다. 쪽집게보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의사생 여러분들 해고나 폐업이나 계약이 파기가 되거나 사업이 실패될 수 있는 분들을 또 날짜를 굳이 뽑아드린다면 1월 10일, 2월 1일, 또 3월 1일, 3월 11일, 3월 21일, 또 7월 3일, 9월 5일, 10월 16일 이렇습니다. 그래서 연인과 이별하거나 남편과의 갈등, 이별, 이혼 이렇게 되고요. 또 직업 쪽에서 계약이 해고가 잘해서 해고가 되거나 또 사업하시던 거 폐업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불러드릴 수는 없고요. 더 세세한 건 찾아오시면 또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찾아오실 때는 예약하고 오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 헛걸음이 없고, 쪽집게 보살은 시간만 나면은 산으로 바다로 기도를 많이 가고 또 시간이 또 여유가 되면은 전기가 좋은 산에 가서 또 이렇게 초발원도 해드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발원도 좀 하시고 또 이렇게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까 더욱더 좋은 일이 가중화가 되게 초발원 하시고, 안 좋으면 또 불 밝혀서 앞길을 열어 가시는 것도 저는 방법이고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모든 것이요 마음먹기 따름입니다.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면 살 길이 열리고, 또 내가 마인드가 난 나만 왜 이래 나만 왜 이래 하면 힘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다 겪지만 그래도 내가 살 수 있었던 건 을사생이기 때문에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을사생들이 굉장히 마인드도 좋고 또 을사생들이 몸도 이렇게 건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일을 열중하면 아주 잘해나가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도 을사생이라 을사생 화이팅 하시라고, 을사생 안 좋은 거는 피해 가시고 작게 가시고 좋은 일을 가득하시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음력 9월달 단디해라. 음력 9월달 짧은 투자 괜찮다. 단기 투자 괜찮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그러나 사기수 또 주식 비트코인 또 너무나 깊이 생각하지 마시라. 그쪽은 안 하는 게 좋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